자, 뉴질랜드 동안클럽에 오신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서로 모르는 분들이죠? 인사 나누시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자, 동안클럽은 정말 젊어지고 이뻐지고자 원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모인 건데, 자, 여기서 젊어지고 싶으면 손으로 보세요.
저요.
와. 자, 모델분은 <laughs> 두 손 드셨어요. <laughs> 자, 동안클럽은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어, 몸과 마음, 그리고 피부를 젊게 만드는 그런 클럽이거든요. 오늘 할 부분은요, 일단은 피부 구조와 또 스크럽, 각질 관리에 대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리면서 지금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준비하신, 어, 클렌징과 스크럽을 한번 위에 올려놔 보시겠어요? 음. 네.
네.
네. 자, 우리 장기 중에서 가장 큰 장기가 뭔지 아세요? 혹시?
네.
네.
알아요.
한번 말씀해 보세요.
피부예요.
네, 맞아요. 우리 여러 가지 오장육부가 있지만 장기 중에서 가장 큰 면적을 차지하는 게 피부입니다. 자, 근데 그 피부에다가 어떤 걸 주느냐에 따라서 피부 상태는 달라지겠죠. 자, 근데 혹시 피부는 약산성이라고 들어보신 분 계세요? 피부는 약산성.
네, 들어봤습니다.
네, 들어봤어요.
네, 예, 피부는 약산성이고 우리가 먹는 물은 알칼리수를 먹어야 된다고 저도 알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쓰는 제품 중, 어, 알칼리가 아닌 약산성 제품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근데 저는요, 그 약산성 제품을 찾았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에게 약산성 제품으로 지금부터 세안을 시켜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근데 약산성 제품 중에서 자, 비누를 제가 한 가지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한번 보세요. 자, 요게 뭐냐면 리트머스 시험지예요. 리트머스 시험지는 예전에 우리가, 어, 과학 실험할 때, 그죠? 많이 썼고, 또 이렇게 염색, 음, 옷감 염색할 때도 많이 쓰는 게 리트머스 시험지거든요. 여기 보면 숫자가 나와 있어요. 여기 칠 보이시죠? 칠. 칠은 중성. 물은 중성입니다. 물은 중성인데 저희 피부는 사 점 삼에서 육 점 오 사이의 약산성이에요. 그리고, 어, 지금부터 숫자가 커질수록 알칼리. 자, 알칼리는 세척력은 좋지만 피부에는 굉장히 좋지 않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피부에는 약산성을 써야 되거든요. 땀샘에서는 물이 나와요. 피지샘에서는 기름이 나와서 이 물과 기름이 섞여서 자연스러운, 어, 피지막을 만드는데 그게 약산성 막이에요.
음.
사 점 삼에서 육 점 오 사이의 약산성 막을 만드는데 이 약산성 막은 알칼리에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녹아서 없어져 버리거든요. 근데 이 약산성 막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어떤 역할을 하게 되냐면 피부가 갖고 있는 수분을 못 따라가게 막는 역할을 해줘요.
외부로부터 보호하는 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외부로부터는 세균, 박테리아 이런 걸로부터 항상 침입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아, 우리 동안클럽 회원님들 되게 이쁘시네요.
네.
오, 네.
네. <laughs> 한미모를
<laughs> 자, 근데 미스 코리아도 다 이쁜데 한 곳은 미운 곳이 있대요. 그래서 어디를 고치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자, 우리 동안클럽 회원님들은 자, 어디가 조금 더 이뻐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자, 우리 모델분. 어디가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분 계세요?
전 솔직히 피부입니다.
피부, 피부 전체. 음, 네. 자, 어디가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드세요?
저는 이 턱 라인이요.
턱 라인이요?
좀, 음, 턱 라인이 좀 더 갸름해졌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면 턱 라인이 갸름해지면 동안이 될 것 같다.
네, 그렇습니다.
어, 네. 오케이. 자, 우리 회원님은요?
탄력.
탄력. 음, 우리 여자들이 제일 고민하는 부분이죠. 그죠? 탄력, 주름. 음, 오케이. 탄력. 네. 우리 동안 클럽.
아, 저는, 저도 피부, 피부톤.
피부. 음, 피부톤. 아, 뉴질랜드에서 살다 보니까 피부톤이 가장 문제가 되는 거 있죠? 맞죠? 워낙에 햇빛이 강해서.
맞아요.
음. 자, 지금부터 피부에 관련된 주름, 탄력, 기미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해 줄 수 있다면 진짜 동안 되겠죠?
네.
네.
네, 그래서 이 동안클럽이 필요한 거거든요. 음. 근데 일단 동안클럽을 하려면 피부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되거든요. 기본적인 상식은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피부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면서 그렇게 들어갈게요. 자, 지금 세수를 하고 오셨어요. 보통 여자분들이 화장을 하고 나면 비누로 잘 씻지 않죠?
네.
뭘로 씻죠?
네. 클렌징.
클렌징. 네, 왜냐하면 비누로는 잘 안 지워지거든요. 그래서 강력한 클렌징으로 씻어내는데 제가 조금 전에는 요 비누로 씻게끔 했는데 아마 씻었을 때 느낌이 조금 달랐을 거예요. 혹시 어떤 느낌이 드시던가요? 요 비누로 씻으니까.
미끌미끌해져?
미끌미끌하고 거품이 나지 않았어요.
미끌미끌, 음, 음, 거품이 나지 않고. 음, 느낌은 어때요?
음,
향이 너무 좋고 좋던데요.
음, 향이 좋아요?
음.
네.
그래도 씻고 나니까 좀 깔끔한 느낌?
음, 깔끔한 느낌.
네.
음. 근데 씻고 나니까 왠지 그냥 이렇게 오일을 바른 것처럼 반짝반짝해진 그런 느낌이 들어요. 피부는 약산성이고 물은 알카리수를 먹으라고 우리가 이렇게 기본적으로 알고 음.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알카리수, 알카리수 음. 얘기하죠? 네, 알카리수를 먹어줘야 돼요.
네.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음, 마시는 물 있죠? 네, 물이 얼마나 중요한지 잠시 제가 짚고 넘어갈게요. 왜냐하면 피부가 좋아지려면 물을 많이 먹어주라고 우리 얘기 들었죠? 예, 물의 중요성을 좀 알아야 되거든요.
하루에 여덟 컵.
자, 물 나는 하루에 여덟 잔 이상 먹어요 하는 분 혹시 계세요? 난 여덟 잔 이상 마신다.
물 먹는 게 고역이에요.
어, 그러게요.
잘 안 먹어져요.
네, 맞아요. 물 먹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커피를 많이 마시니까 물을 안 마시게 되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 자, 우리 몸은요, 어, 칠십 퍼센트가 물로 되어 있대요. 음, 어린아이들은 한 구십 퍼센트가 물로 되어 있고요. 어른은, 성인은 한 칠십 퍼센트가 물이고요. 이제 나이가 들면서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로 줄어든대요. 자, 그러면 물을 잃는다는 거, 물을 안 마신다는 거는 나 빨리 죽고 싶어, 그 얘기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헐, 헐. 당장 먹어야겠네.
이해되시죠? 예. 근데 또 우리 몸은 <laughs> 산성수가 아닌 알칼리수를 먹어야 되는데 피부는 뭘 원하냐면 약산성을 원해요.
당장 그 의미에서.
자, 그래서 제가 약산성에 대해서 잠시 설명할게요. 표피는요, 종이 한 장 두께예요. 굉장히 얇죠? 근데 우리가 칼로 살짝 하면 피가 나죠. 그죠? 종이 한 장일 때 되게 얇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신기하게 종이 한 장 두께인데 이 표피층을요, 확대를 해갖고 보면 여섯 층으로 돼 있어요. 와우, 신기하죠? 자, 제일 밑에 층이 기저층이에요. 기저층, 유극층, 과립층, 투명층, 각질층 해가지고요, 이렇게 여섯 층으로 돼 있어요. 자, 조금 전에 나는 기미가 고민이에요 하는 분들 계셨죠? 자, 그것도 제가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여기 보면 기저층 보이시죠?
네,
기저층에 보면요, 이렇게 손가락 모양으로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여기 보이세요?
네.
여기 melanocyte예요. 음. Melanocyte가 뭐냐면 멜라닌 공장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멜라닌, 우리 기미를 만들어내는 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피부가 햇빛을 받잖아요. 햇빛을 받게 되면 melanocyte에서 뭘 올려보내냐면 멜라닌을 올려보내요. 왜? 내 피부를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요. 자, 피부가 햇빛을 받게 되면 피부가 손상이 가겠죠. 그러면 내 피부 자신은요, 어떻게 생각하면, 어, 우리 주인님이 지금 피부에 손상을 받고 있네? 내가 보호를 해야지 하면서 이 멜라닌 공장에서 멜라닌, melanocyte에서 멜라닌을 올려보내면서 보호를 하게 되는데, 내가 기미가 많이 올라왔다는 건 무슨 거냐면, 어떤 이유냐면요, 내가 피부를 보호를 지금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자, 그래서 뭘 발라야 되죠? 요즘?
선크림?
그렇죠.
선크림.
그래서 선크림만 잘 발라도 피부가 굉장히 좋아진다는 말이 그 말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이제 설명할 건 뭐냐면요, 제가 약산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씻고 온 이 바디와 비누는 약산성 비누예요. 자, 약산성은 뭐냐면요, 자, 우리 피부는요, 땀샘에서는요, 한선, 땀샘에서는 물이 나와요. 그리고, 어, 피지선, 피지샘에서는요, 기름이 나와요. 물과 기름이 나와서 이게 섞이게 돼요. 그러면 자연 피지막인 약산성 막이 만들어져요. 자, 약산성 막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아, 들어보신 분도 계시고 안 들어보신 분도 계세요. 자, 약산성 막은 뭐냐면요, 우리 예전에 어릴 때 자고 일어나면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기름 끼죠.
음.
옛날에 개기름이라고 얘기 많이 하죠.
네.
그게 약산성 기름이에요.
자, 근데 그걸 유지를 잘 해야 되는데 어느 날부터 여러분들이 화장을 언제부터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십 대, 삼십 대부터 화장하기 시작하죠. 음. 예, 화장을 하기 시작하면서 화장을 하는 것보다는 지우는 게 중요하다고 열심히 클렌징으로 닦아나기 시, 닦아내기 시작하는데 뭘 닦아내냐면 화장품도 닦아내지만 지금 말하는 약산성막도 닦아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 피부를 보호하는 막이 있어야 되는데 막이 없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건조하게 돼요. 네, 그리고 밖에 외부로부터 침입을 당해요. 세균이나 박테리아로부터. 자, 그러면 보호를 잘 하려면 지금 말하는 요 피지막을 잘 유지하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 피지막이, 어, 지금 말하는 약산성 막이에요. 클렌징이 있어요. 예, 클렌징을, 어, 손바닥만한 크기, 아니, 손, 동전만한 크기로 짜주시기 바랍니다. 요걸 자, 얼굴 전체에 한번 도포하듯이 발라보시기 바랍니다. 자, 바르실 때 주의할 점은요, 내려서 바르지 마시고요, 위쪽을 끌어당기면서 발라주시면 더 좋겠죠. 피부는 중력에 의해서 밑으로 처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붓질도 약간 위쪽을 향해서 해주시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마도 위쪽으로 해주시고요. 자, 코 밑에 할 때는요, 붓을 세워주시면 좋아요. 손으로 하는 것보다는 붓으로 하는 게 훨씬 좋은 이유가요, 어쨌든 피부에 자극을 많이 주지 않기 때문에 음, 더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잘 바르시네요. 자, 근데 바르시면서 들으세요. 어, 약산성 제품은요, 피부에 상처가 가 있으면 따가워요. 그래서 따끔따끔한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어, 어떤 제품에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고, 어, 내가 평소에 햇볕을 많이 보거나 뜨거운 물로 세수를 하거나, 네, 어떤 자극적인, 어, 타월로 문지르거나 그런 행동을 했을 때 피부는 상처가 가 있거든요. 상처에는 무조건 약산성 제품은 가게 되면 따가워요.
코 옆이 좀 따끔따끔하네요.
네, 혹시 집에서 이태리 타월로 코 주위를 밀지 않으시는가요?
아, 휴지로 코 풀었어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피부에 상처 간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따가워요. 만약에 지금 나는요 하나도 안 따가워 하시는 분들 계시죠?
네.
그런 분들은요, 피부를 잘 관리하셨던 분이나 안 그러면 피부 상태가 원래 좋았던 분들, 예, 그런 분들은 어, 아무 느낌이 없어요 라고 얘기하세요. 그런데 조금의, 조금 전에처럼 자극이 간 분들은 따가울 수도 있다는 거. 근데 조금 있으면요 되게 시원한 느낌 드실 거예요. 자, 지금 바르셨는데요. 이제 시간이 지나면 클렌징이 얼굴 속으로 쑥 깊숙이 파고 들어갈 거예요. 자, 이때까지 제가 한 가지 물어볼게요. 클렌징을 발라놓고요, 얼굴에 십 분, 이십 분 있어 본 분들 계세요?
너무 많아. 아니요.
네, 없어요.
네, 클렌징을 얼굴에 발라놓고요, 십 분, 이십 분 그냥 둔 적이 있으세요?
없어요?
아니요, 없어요.
없죠?
네.
왜 그렇게 했을까요? 또 클렌징을 또 발라놓고 또 닦아내고 이중, 삼중으로 닦아냈던 기억이 나실 거예요. 예, 바로바로 닦아냈어요. 왜냐면 클렌징에 계면, 화학적인 계면 활성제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에 둔다는 거는 저같이 민감한 피부 같은 경우는, 어, 트러블을 일으키게 되거든요. 그래서 바로바로 닦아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바른 여기 클렌징은요, 안 닦아내고 피부 속으로 들어가게 될 거예요. 조금 전에 말한 피부는요, 모공이 있거든요. 자, 음, 모공 속을 깨끗하게 딥 클렌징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왜 그게 필요하냐면 우리가 지금 말하는 음, 피지샘에서는, 피지샘에서는 피지가 분비하거든요. 예, 그러면 일단 모공이 깨끗하지 않으면 여드름을 유발하기도 해요.
음.
그래서 여드름 난 친구들이 어, 나는 열심히 씻는데 왜 여드름이 자꾸 날까요? 하는 거는요, 피부 모공 관리가 안 됐기 때문이거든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피부에 대청소를 하게 될 거예요. 자, 지금 이 클렌징이 여러분들의 모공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역할을 하게 될 거죠. 네. 자, 지금부터, 어, 크림, 어, 스크럽이 두 가지가 있어요. Exfoliant scrub, facial scrub, 두 가지 스크럽인데요. 자, 스크럽의 중요성은 이제 지금부터 얘기해 드릴게요. 지금 제가 여기 보면 각질층이라고 얘기했죠? 각질층은요, 수분 각질층이 있고 마른 각질층이 있어요. 자, 우리 생리 주기 아시죠? 여자분들. 생리 주기가 며칠이죠?
네. 이십팔 일?
이십팔 일.
그렇죠. 생리 주기가 이십팔 일이에요. 근데 우리 피부 주기는 며칠일까요? 혹시 아는 분?
이십팔 일.
와, 맞았어요. 박수. 네. <laughs> 피부 주기도 이십팔 일이에요.
음.
예, 그래서 지금 말하는 기저층에서 새세포가 올라오면서 각질층까지, 수분 각질까지 떨어져 나가는데 십사 일이 걸려요.
음.
그리고 수분 각질에서 마른 각질까지 떨어지는데 또 십사 일이 걸려요.
음.
그래서 십사 일 더하기 십사 일은 이십팔 일이죠. 그래서 피부의 각질 주기도 이십팔 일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 자기 나이 아시죠? 자, 이십팔 일 더하기 내 나이를 더하면
네.
음.
나의 각질 주기예요.
헐.
자, <laughs> 자, 제가 묻지는 않겠어요.
헐.
네.
이십팔 일 더하기 자기 나이를 더하면요, 나의 피부 각질 주기인데 아마
음, 음,
헐.
굉장히 사십 일, 오십 일, 육십 일하고 늘어져 있을 거예요.
음,
근데 그 각질 주기를 지금부터 이십팔 일 주기로 당기는 역할을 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런 당기는 역할을 하려면 열심히 자극을 줘서 문지르는 게 아니고요, 이런 각질 제거제를 써서 자연스럽게 각질이 제거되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자, 조금 전에, 어, 믹싱 용기에다가 클렌징을 했던 믹싱 용기에다가 요 스크럽 두 가지를 또 짜주시기 바랍니다.
음.
자, 그래서 지금부터 묵은 각질을 제거해 보겠습니다.
자, 보통 스크럽 사용할 때 일주일에 한 번은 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네.
네.
네. 왜 그렇게 얘기하냐면요. 스크럽제가 각질은 제거하지만 피부에 상처를 많이 남겨요. 입자가 어, 뾰족뾰족 별 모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근데 제가 지금 발라주는 스크럽은요, 입자가 동글동글해요. 그리고 수분과 영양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에 상처를 주지 않아요. 그래서 아까 말한 이십팔 일 주기가 돼야 된 각질 주기를 지금 늘어진 주기들을 이십팔 일로 당기려면 이 스크럽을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한 보름 정도 매일 사용하는 것도 좋다고 적극적으로 권해드리고 있어요.
음, 매일매일 사용해도 된다고요?
네. 왜냐면 지금은 묵은 각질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각질 제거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스크럽을 바를 때도 마찬가지예요. 절대 밑으로 내리지 마시고 붓을 위쪽으로 올려서 예, 피부가 어, 처지지 않도록 리프팅 되도록 만들어주시는 게 중요하겠죠. 이렇게 많이 발랐는데 시간이 지나면요, 피부 속으로 싹 다 스며들어가요. 얼굴은 여기서 보이는 데가 다 얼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은 정작 나이가 들면서 어, 턱 라인, 음, 턱 라인을 쳐주면서 나이가 더 들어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턱 라인까지도 신경 써서 꼼꼼히 발라주는 게 좋아요. 네. 자, 동안이 되려면 피부가 리프팅 돼야 되겠죠? 네, 얼굴을 만지는 것보다는요, 여기 있는 목선을 만져주면요, 얼굴이 더 리프팅 되고 좋아요.
네.
그래서 지금 클렌징 바른 상태에서 우리가 여기를 galvanic으로 한번 풀어줄 거예요. 자, galvanic 갖고 오셨죠?
네.
네, galvanic. 자, 보통 보면요, 뭐 마사지실에서는 뭐 이렇게 고주파, 저주파 섹션기도 있는데, 이 galvanic은 되게 한 손에 쥐기 쉽고 편리하고요. 그리고 효과도 되게 좋거든요. 자, 이 galvanic 전류를 가지고 지금부터 목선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굴을 클렌징 받은 상태에서 자, 젤을요, 자, 바르시기 바랍니다.
한쪽만요?
네, 우선 한쪽만 바르세요.
근데 목에 클렌징을 발랐는데 섞여도 돼요?
음, 상관없어요.
네.
네. 자, 이렇게 발랐어요.
몇 번을 눌러야 돼요?
네, 우선 발라주시고, 발랐어요?
네.
자, 그리고 나서는 자, 여기를 눌러서 일, 이, 삼, 사를 눌러주세요. 사 누르면 밑에 오 분 예, 세팅이 되거든요. 네. 자, 요 기계는요, 이렇게 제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갖다 대면 소리가 안 나요. 여러분도 소리 났죠?
네. 네.
예, 제가, 어, 본인 자신한테 할 때는 소리가 나지만 남을 해줄 때는요, 이렇게 손을 잡고요. 그리고 제가 한번 다시 해볼게요. 삑 소리가 났거든요. 음. 자, 지금부터 풀어주는데, 자, 여기 귀 밑에 있는 부분 있죠? 목선을 어, 밑으로 천천히 터치하듯이 밀어주세요. 귀 뒤에 보면요, 이렇게 움푹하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네. 눌러지죠?
코 부분은 이렇게 손목이라고 있는데 여기를 꾹 눌러서 한 삼 초에서 오 초 사이에 계속 눌러주세요. 위로 아래로 왔다 갔다.